성격 안 보고 얼굴만 봐, 진짜. 얼굴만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. 얼굴만 보니까.
어.
그 매력에 압도당해서 얘의 단점이 안 보이는 거지. 왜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을걸? 누굴 만나. 근데 친구들이 진짜 나쁜 의도가 아니라 진심으로 야, 걔 뭐 이렇다던데 괜찮아 이러는데 그 갑자기 막 화나잖아. 그러면 걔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말라면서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말은 정말 사실이었다는 거.
보통은 주변에서 말 나오면은 뭐가 있다는 거지.
그치. 아닐 땐 굴뚝에 연기 나진 않으니까. 뭐 다 그렇단 건 아닌데.
음, 물론 예외는 있고.
그치. 어쨌든 친구들이나 주변에 가까운 친구가 그런 얘기하면 속으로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지.
이게 왜냐면은 본인이 좋아하는 상대를 만나게 되잖아. 나는 왜 쓰레기만 만나게 될까? 이런 거 생각을 하면은 만약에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상대를 만나? 그러면은 그 사람이랑 어떻게 썸을 타게 되면서 그런 단서들이 몇 가지가 보여요. 이 사람은 연인으로서 좋은 상대는 아니다. 이런 단서들이 몇 가지를 발견할 수 있고 본인들도 아마 그거를 인지를 할 수는 있는데 아, 이 정도면 내 사랑으로 커버가 가능하겠지 하다가 그 꼬라지가 난 거예요. <laughs> 어, 지금 어, 대출, 대출 낑긴 집에 어, 세를 들은 거라고. 너 그거 토지대장 떼보면서 확인했을 거야. <laughs> 근데 나의 경제력이면은 커버 칠 수 있겠지 하고 들어갔다가 집이 압류당한 상황이야. <laughs>
극단적이다.
어. 그런, 그런 몇 가지 단서들을 썸을 타면서 분명히 발견을 했을 거야.
어, 맞아, 맞아.
근데 그렇지, 다들 그렇지. 그냥 그때는 너무, 너무 좋으니까 나 이 사람 진짜 좋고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되겠으니까 그러고 사귄 거겠지. 근데 어, 근데 실상 이제 그런 어떤 소위 말하는 콩깍지가 씌이는 기간이 지나가고 이 사람들의 인간적인 단점들이 보이면은 그때 이제 느끼게 되는 거지.
어, 어, 어.
아, 내가 만난 사람이 쓰레기였구나.
맞아, 맞아.
이러고.
왜 쓰레기가 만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나는 너무 착해서 문제인 것 같아. 아, 실제 걔의 성격이 착한 게 아니라 나는 이 사람한테만은 엄청 착한 사람이라서 문제인 거지.
음.
얘가 나쁜 짓을 해도 얘니까 라서 용서되는 거고, 얘가 나한테 못되게 하고 좀 섭섭한 말을 해도 얘니까 라고 자꾸 포장하게 되는 거야. 그렇게 자꾸 용서하고 받아주다 보면 얘는 원래 쓰레기 같은 애인이 아니었는데 내가 그렇게 만드는 거임. 그러니까 버릇이 안 좋아지는 거지.
그리고 뭐 쓰레기를 조금 뭐 남자로서 팁을 조금 주자면은 조금 썸을 조금 오래만 타보면은 같이 알아요. 아니면 남자는 솔직히 운전하는 모습만 보면은 바로 나오고 이제 욕부터 하고 막 좀 거칠어지는 사람이 있으면은 일단 바로 거르시고
아, 근데 사람은 진짜 만나면서 알게 되는 것 같아. 약간 좀 남자도 이놈 저놈 다 만나봐야 되고, 여자도 이년 저년 다 만나봐야 좀 알게 되듯이, 음.
맞아, 맞아. 맞다, 맞다. 진짜 맞다, 너도. 그렇게 생각해.
음, 좀 많이 만나봐야 좀 그런 걸 아는 것 같아.
진짜 많이 만나봐야 돼.
좀 보기에는 엄청 좀 젠틀해 보이고 이런 남자가 나중에는 좀 나한테 시간도 쓰기 싫어하는 약간 짠돌이인 남자의 그런 것도 있고 그냥 모든 남자들 다 보고 좀 해야 아 얘는 말만 저렇게 하는구나.
진짜 많이 만나봐야 돼.
아 쟤는 내랑 그냥 한번 잘나고 저러는구나.
음,
약간 요게 좀 보이는 거지. 그런 것들이.
음, 맞아, 맞아.
그런, 내가 아까 신호 얘기를 했잖아. 그게 본인이 알아챘는데 사랑해서 넘어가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 경험이 부족한 친구들이면은 어, 그게 그렇게 중요한 신호인 줄 몰랐을 수도 있, 있는 거지.
응, 응, 응. 음,
어, 그거는 근데 점점 차차 발전해 나가는 거니까 본인이 못 견디겠다 싶은 사람이면 걷어낼 수 있는 그런 강단도 필요하고, 음, 사람이 언제나 아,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러면서 살 순 없잖아.
음, 음. 맞아.
어, 본인 좋은 연애를 해야 되는 거지.
그 경험과 세월의 짬밥이 진짜 무시할 수 없지.
음.
쓰레기를 만나면 다 상처받고 엄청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, 근데 그게
그게 나중에는 결국에는 득이 되더라.
맞아. 득이 되지. 헛된 시간이 아니야. 그렇게 슬퍼하고 막 화나고 쓰레기도 만나봐야 나중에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거든. 이건 진심으로. 그 눈이 생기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쓰레기를 만났다고 슬퍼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좌절하지 말고 또 좋은 사람 볼 수 있으니까 힘냈으면 좋겠네.
그리고 걸을 수 있는 눈도 만들 수 있으니까.
맞아. 걱정하지 마. 다 경험이 돼.
근데 본인이 왜 쓰레기만 만날까? 그러면은 사람을 사귀는 데 있어서 조금 영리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냥 그 사람의 매력이 너무 많다든지, 뭐 아니면 그 사람 너무 사랑한다든지, 그것뿐만 아니라 본인이 힘들면 안 되잖아.
음,
사랑을 하는데.
음, 음, 음.
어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영리하게 때로는 조건도 따져보고 그러면서 연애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어. 괜히 감정 소모하지 말고.
맞아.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말했는데, 오빠가?
응.
<laughs> 이응, 이응, 이응만 해줘, 여기 옆으로.
<laughs>
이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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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응.